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마케팅 전략가 황문진입니다. 고객을 모집하고 고객을 관리하는 마케팅 프로그램 부자코 솔루션을 소개하는 영상 열네 번째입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문자 보내기, 문자 발송 내역, 문자 발송하는 방법, 자동 예약 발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열네 번째 시간에서는 고객을 감동시킬 수 있는 고객 감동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고객 감동 마케팅 이 시스템을 활용하려면 부자코 사이트에 접속해야 됩니다. 부자코 사이트에 접속해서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모집, 고객관리 프로그램 부자코 솔루션 사용법 열네 번째 고객 감동 마케팅을 활용하시려면 먼저 부자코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시고 가맹점 방에 들어갑니다. 가맹점 방을 클릭을 하시면 문자 보내기가 나오죠. 자, 문자 보내기에 네 번째 칸 고객 감동 마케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고객 감동 마케팅을 클릭을 합니다. 자, 고객 감동 마케팅은 고객에게 일자를 지정해서 정기적으로 문자를 보내준다거나 고객의 결혼기념일, 생일, 기념일에 문자가 발송되도록 한다거나 또는 주기별로 문자를 발송하는 것입니다. 자, 일자 지정 문자 전송하는 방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낼 고객들의 이름, 이름을 검색을 한다거나 그룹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자, 이런 고객들을 먼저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일자로 보낼 것인지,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 날 발송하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일월 십일 날 날짜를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거예요. 십일일 날, 십이일 날, 이런 식으로 날짜를 쭉 이곳에 지정을 하시고 보내실 문자를 입력을 하는 것입니다. 어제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 주시고 상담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공 캠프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성공 캠프에 대한 설명은 만족하셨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시고 가입 신청서를 첨부하오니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처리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자를 입력을 하고, 자, 여기에 파일을 선택할 수가 있죠. 파일을 성공 캠프에 대한 내용들이 쭉 있는데, 성공 캠프에 가입 신청서, 비즈노 성공 캠프 가입 신청서를 클릭을 하면, 네, 이 파일이 첨부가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날 또 문자를 보냅니다.
가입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잘 처리했습니다. 일정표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정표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랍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발송함을 체크를 해줘야 날아갑니다. 발송 선택해서 일정표, 여기 일기 일정표나 성공 캠프 일정표라고 나와 있죠. 비즈노 성공 캠프 오프라인 일정표, 이런 걸 첨부를 하면 첨부된 파일까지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쭉 일자를 지정해서 보낼 수가 있는데 총 십 회차까지 현재는 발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자 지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고, 기념일 지정, 회원의 이름을 안다. 그 회원을 검색을 해서 그 회원의 결혼기념일 또는 생일, 가입일, 가입하신 지 백 일 되었습니다. 백 일째 되는 날 등록한 저희 성공 캠프에 가입하신 지 오늘이 백 일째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공에 대한 힌트는 많이 얻으셨나요? 뭐 이런 식으로 가입일 백 일 된 날, 당일날 보낼 건지 또 하루 전에 보낼 건지 이런 설정이 가능하고요. 생일도 마찬가지죠. 네, 황문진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해서 생일날 날짜를 안다 그러면 그 날짜에 보내지게 하는 거죠. 결혼기념일도 마찬가지고 고객의 결혼기념일을 안다 그러면 그 결혼기념일에 자동으로 발송될 문자를 설정해 놓는 겁니다. 자, 이처럼 기념일에 자동으로 발송되게 해서 고객을 감동시키는 마케팅이 있고, 주기별로 문자 발송하는 게 있죠. 일 일 간격으로 오 회 보내겠다, 또는 삼 일 간격으로 육 회 보내겠다, 또는 십 일 간격으로 삼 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하겠다 해서 발송할 그룹을 선택을 하시고 발송할 그룹에게 보내질 문자 입력을 하시고 또 파일을 선택을 하시면 파일 선택해서 보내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고객들에게 정기적으로 예약해 놓은 문자가 발송되게 해서 고객을 감동시키는 그런 고객 감동 마케팅 프로그램이 부자코 솔루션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훌륭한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고객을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거죠. 고객을 자동으로 관리하고 자동으로 예약된 문자가 발송돼서 일자별로, 기념일별로, 주기별로 보내는 고객 감동 마케팅만 잘 활용하셔도 부자코 솔루션 연 사용료를 충분히 뽑아내는 큰 성과를 얻어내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